자, 셰프님, 저희 어떤 메뉴로 가실 거예요?
아,
네.
자, 급하게 조식 들어갑니다.
네.
지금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일단 감성돔을 3마리 잡아서 국수 비벼가지고.
아, 오케이.
우와.
아, 미쳤다.
감성돔으로 회국수를 먹는다고?
와, 맛있겠다.
감성돔까지.
미쳤다, 이거.
그러면은 일단은
내가 양념을 만들 테니까 그러면 이거 칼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국수 비벼 먹게.
네, 요렇게. 나이스.
아, 정갈해. 요리 참 잘하셔.
와.
또 이제 국수에 들어가는 거라서 좀 얇고 길게 써네요.
어우, 칼질 잘하네.
그 능률이 굉장히 높은 분입니다.
오케이.
이제 초장을 만드는 거죠.
아, 소스 뭐.
회국수에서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이죠. 초장.
장이
장을 어떻게 가냐.
고추장, 설탕 물엿, 고춧가루, 간장 살짝 넣고
간장 들어가고요. 다진 마늘.
사과식초를 좀 넣고 새콤달콤하게 하는 게 맛있으니까.
뭐야? 그 뭐 비법 뭐 꺼내시나? 뭐지 저게? 생강즙을 넣는구나.
아. 와, 향 맡으니까 벌써 맛있겠다.
와, 순식간에 장 만들어냅니다.
우와, 냄새 좋다. 맛있겠다.
일단 감성돔 된 거 먼저 주세요.
이거 빨리 손질해야 돼.
죽었어, 죽었어. 그러면 일단 비늘부터 칠까요?
드디어.
야. 이제
비늘 벗겨야지.
근데 또 꼼꼼해.
네.
상욱 씨가 꼼꼼.
어.
와!
아직도 살아있어요.
겁쟁이네요. 겁쟁이야. 겁쟁이야.
이거 잘라. 네.
성아, 이 정도면 된 거야?
맨들맨들하면 된 거예요. 딱 만졌을 때.
오.
게임 끝났어요, 진짜.
오케이. 잘했네.
생선 손질은 뭐 기가 막히네.
와, 살은.
깨끗해요.
어.
뼈를 이렇게 빼주면.
뼈도 쏙쏙 빼줍니다.
아, 진짜 음식이 손이 진짜 많이 난다. 와,
오,
아, 요 순살이잖아요.
일단 그래도 우리가 감성돔을 잡았으니까 이 도미의 맛을 봐야지.
그죠. 아.
감성돔은 진짜 맛있는데 그냥 회로 먹어도.
그렇죠. 색깔이 다르다.
이거 뱃살이야. 감성돔.
아, 뱃살.
대박.
갑자기 화석이 도는데.
아.
눈이 번쩍 뜨이나 보다.
표정이 돌아왔네.
애기 같네, 애기. 아.
근데 회 진짜 미쳤다.
대박이지.
와.
감성돔이 입에서 빡 치나 봐.
와.
<laughs> 맛있나 봐.
대박이다. 와, 저거 진짜 대박.
자, 이제 국수 준비됐습니다.
아, 진짜.
기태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채소.
와, 양푼에다가 그냥 때려 붓고.
잔치다, 잔치.
와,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맛있겠다.
자, 이제 참기름 넣고 비비시면 됩니다.
와.
아.
골고루 잘 비벼지게끔.
저 허연 거 없게.
어지럽다.
와, 저 양념이 무슨 맛일까?
채소랑 골고루. 푸짐하게.
푸짐하게.
생선 아니지, 생선.
거기다가
마지막에 돔 생선이 올라갑니다.
아, 끝났다.
마지막.
어우, 냄새 뭐야.
참기름이 올라갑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왜 잘 찾아와?
어우, 근데 여기는 와, 너무 맛있게 먹어요.
시원하고 너무 맛있어. 이거 최근에 내가 본 사람 중에 제일 잘 먹는 것 같아.
와, 진짜 맛있다.
그지?
네.
아, 우리 직원들도 식사하네요. 아침 식사.
드셔야죠.
확실히 셰프님이 해준 요리라 그런지 진짜 다르다.
아, 이렇게 날씨가 딸딸한데 지금 또 약간 햇볕이 뜨니까 살짝 이런 시원한 것도 괜찮네요.
잘 먹어서 좋다. 잘 먹어서 좋다.
그래, 맞아요. 해주는 분들도 잘 먹어주면 좋지.
잘 먹어야 복이 온다니까.
하나 먹었어, 요만한 거. 아, 시원하고 너무 맛있어.
와, 상우 다 먹었네, 벌써. 맛있겠네, 진짜.
벌써 저 많은 거를?
진짜 면 좋아하셔.
문어가 없지만 소라의 식감을 살려서 문어 저리 가라. 매콤한 사천탕수.
나이스.
튀겨가지고.
아, 식감 좋죠.
소라를 거기다가 소스는 사천.
튀기는 거지.
매콤하게.
아, 그럼 저 속에 고기 대신에 소라가
들어가는 거죠.
예. 아. 두 번째로는 복어로.
그래, 복어 잡았지, 큰 거.
푹다행 최초 복어회. 복어회.
저거 저 미나리에다가 딱
아, 저렇게 그러니까.
와.
투명해야 돼. 비춰야 돼요.
세 번째, 쏨뱅이.
나 저게
금풍생이 조림.
조림.
한식 조림이야. 가을 무하고 시래기를 넣고 칼칼하게.
아. 그걸 조림한다는 거지.
네, 금편선이로.
우리에겐 또 가리비가 있다. 돌솥밥을 해드릴 거야.
우와. 아.
와, 진짜 맛있겠다. 가리비 돌솥밥.
미치지, 미치지.
근데 약간 심심하다. 그러면 같이 양념 끼얹어서 드시면 끝내주는 거지. 맛있게 준비합시다.
알겠습니다. Let's go.
파이팅!
오케이.
조림. 무가 맛있으니까.
아, 겨울무 너무 좋아.
무는 많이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혹시나 무만 먹을 수 있으니까.
무만 먹을 수
아, 졸여진 무만. 무청까지.
야, 우리 정호영 셰프 오늘 뭐 다 보여주네요.
무를 깔고 시래기 깔고 먹는 거지. 쏨뱅이, 금풍생이.
그래도 아침에 잡아서 다행이다.
이 양념이 되게 중요해, 진짜.
와.
조림 양념장입니다.
그래서 무를 좀 자작하게 넣고 시작을 해줘도 될 것 같아. 무가 푹 익으면 맛있거든.
아.
나는 여기서 복어를 잡아야겠다.
구경하고 싶어. 나 한 번도 못 봤어, 이거는. 인생 태어나서 처음 보는 거야. 이거 기술이잖아. 그냥 쟤 아직도 저기 있네?
저 정호영 복어 잘 만집니다. 드디어 임자 만난 거죠.
그렇지, 이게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아무나 못하는 걸 저는 하는 거죠. 제가 이제 일본 유학할 때 이거를 배웠어요. 일본에서도 이 자격증이 있는데 한국에 와서도 이거 자격증을 땄죠, 이제.
두 군데에서 다 땄네.
복어 잘 만집니다.
자, 자신감 뿜뿜!
아, 이제 여기 이제 집중해야 돼, 여기서.
복어회는 좀 얇아야 되잖아요.
야,
저거예요, 저거. 싹 저거 진짜 투명하게.
그릇이 비치는데요?
비춰야 됩니다.
회 나오는 집 접시는 다 어두워. 아. 그래야 이 살이 비치니까 더 투명해 보이잖아요.
너무 쉽게 나오는데?
역시 프로예요.
그 정도로 튀면 와, 잘하셨다.
이게 검은색이 딱 비쳐나면은 이제 최고라는 거지.
야, 대박이다.
그래서
섬에서 이 장면이 나옵니다. 복어회까지 오늘 복 받았습니다. 오늘 오신 손님들.
우와, 너무 완전 얇네요.
이쁘게도 떴다.
요것만 여기다 이렇게 끓는 물에 한 번만 데쳐줄게요.
뭐지 이게?
회를 썰고 남은 부분이거든요. 근데 회로 먹기는 질길 수 있어서 살짝.
야, 샤브샤브 느낌으로.
얼마 안 나오는구나.
귀하지.
야, 이게 최초다. 이거는 진짜.
제대로시다, 우리 셰프님.
소라는 잘 삶았지만은 이게 칼집을 넣어서 부드럽게.
참 일식 쪽은 이 그 식감과의 전쟁이에요, 일식은.
그러면 이제 반죽을 만듭시다.
네. 오케이.
옥수수, 감자, 고구마 전분이 있어. 옥수수 1, 감자 2, 고구마 7.
옥수수 1, 감자 2, 고구마 7, 옥수수 1.
전분을 저렇게 따로 쓰시는구나.
감자 2.
감자 2. 하나,
둘. 자, 물. 이게 이제 그 황금 비율. 탕수육. 실크 반죽.
실크 반죽. 와.
아, 그리고 쫄깃쫄깃하죠?
아, 그렇죠.
튀김은 뽀글뽀글 올라옵니다.
와, 튀김다. 갈까요? 그러면 자.
자, 들어갑니다. 소라탕수육.
아, 너무 궁금해.
아니, 일단 먼저 넣고.
이야.
우와.
오, 예. 오, 예.
왜?
오, 예.
야, 손을 넣었어?
뭐야?
아이고, 진짜.
괜찮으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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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런 셰프님이 없어요.
우와!
아이고.
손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아, 식감이 더 좋지.
자, 그러면 볶음 갑니다.
볶음.
아, 사천 고추기름으로 하는 거예요?
그렇지. 대파를 좀 넣고.
오케이, 파기름.
사천이니까.
아, 매콤하게.
아, 고추 빠질 수 없죠. 예.
넣어주고. 이제 대파 향이 조금 나게끔. 향 좋다.
오케이.
여기서 이제 채소.
자, 정호영 셰프님은 이제 중식도 참 좋아하셔.
와.
네.
참 일식 셰프가 중식을 하네.
그다음에 사천 칠리 소스.
간장, 두반장, 설탕, 식초를 넣고요. 거기에 케첩과 마늘까지 해서 칠리 소스가 완성이 됩니다.
양념 진짜 잘 만들어.
칠리 소스 한번 찍어 먹어보고 싶다.
와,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왜냐면 사천 탕수육은 볶아야 되잖아요.
복먹이다.
와, 신중하셔. 아, 진짜 맛있겠다.
지금 먹어야 돼. 이거 바삭바삭.
바로 먹어야 돼, 맞아.
아, 고기 대신 소라 넣어서.
소라 사천 탕수육.
여기 푹다행에서만 먹을 수 있는 메뉴인 거죠?
바로 그겁니다.
지금 열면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조림. 조림. 그래, 아까부터 끓였어요.
가자.
구청 시래기 조림. Let's go!
둘, 셋.
와!
아, 이거야.
야, 이거 다 번지면 새 그릇이다, 이거.
야, 진짜 진하겠다, 이거.
아, 건더기를 가운데. 이거 금풍생이 아니에요?
금풍생이.
금풍생이.
와. 자, 이제 솥밥 들어가요.
그러면 자.
계속 넣어드릴게요.
지금 뭘까요, 저게?
계속 넣어드릴게요.
여기다가.
야, 이 밑간을 하는구나.
간장 소스는 최고야.
다 넣어, 다.
다 넣어.
와. 초대로 먹어도 맛있지. 그렇죠. 아, 이거 뭐 종로인가요? 뭐야, 이거 솥밥. 와. 아.
소라하고 가리비하고 다 들어간 거야?
와, 근데 이거 데코 장난 아니다.
너무 예쁘잖아.
와.
뚝배기 채로.
와. 익었지만
달고 따뜻하게 나가려고 해요.
너무 잘 드신다, 근데.
근데 몇 끼를 저렇게 많이 드시잖아요, 지금.
호박도 맛있다.
야, 부들부들 떨면서 뭐.
제대로 먹는다.
자, 호박이랑 가볼까요?
무 있다.
와, 무가 없어져.
무는 그냥 잇몸으로도 먹겠다, 이거.
녹아, 무는 녹아.
무 자체가 다니까 가을 무는 제일 맛있을 때거든, 이제부터.
야, 저 가리비밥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 안에 있는 그 쓰레기 있잖아.
시래기, 시래기. 시래기.
내 스타일이야. 나 저거 시래기 좋아해.
아우.
그 와중에 놀라운 거는요, 지금 절반 이상을 먹고 있습니다. 오상욱 씨.
조림이 딱 곁들여져서.
말 한마디 안 하고 계속 먹네요.
참 먹는 건 복수게 잘 먹어요.
네.
맛있어.
우와.
맛있어.
아, 제대로 뽕뽕 오신다.
서로의 맘을 잊고 있는 새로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